칠백육십억 현역 리버풀 스쿼드입니다. 양쪽 윙백 때문에 완벽한 데칼코마니를 형성하지는 않지만 진화, 강화, 심지어 특훈까지 데칼코마니입니다. 각포 때문에 올미패가 아닌 것이 조금 아쉽지만 올로진 이상 리버풀 현역 스쿼드를 단돈 칠백육십억으로 맞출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칠백육십억 현역 리버풀 스쿼드 바로 보시죠. 소보슬러이가 공중볼 경합에서 이기고 조타가 침투하는 소보슬러이에게 톡 찍어 패스합니다. 그 뒤에 더 깔끔. 소보슬러이의 더 깔끔. 조타의 더 깔끔. 파운더스 각포는 체감이 좋으며 피지컬은 물론이고 속도 또한 빠르고 연계도 좋고 수비가 담도 좋은데 아쉬운 점은 약발이 사라는 것입니다. 현역 리버풀 스쿼드의 가장 큰 장점은 수비력인데 반데이크를 중심으로 나머지 센터백들부터 양쪽 윙백, 골키퍼 알리송마저 선방력이 뛰어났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리버풀 스쿼드 같은 경우 공격이나 수비 모두 무난하게 좋은 단일팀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현역 스쿼드이기에 가장 만족스러웠는데 그래도 살라가 없는 것은 아쉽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